안녕하십니까. 2019학년도 영재교육원 학부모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하겠습니다. 순서는 이와 같은 순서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재교육원의 설치 목적은 공주 지역의 초중등학생 수학, 과학, 정보 분야에 우수한 재능을 가진 영재를 조기에 발굴하여 각 개인의 능력과 소질에 맞는 내용과 방법으로 교육함으로써 우수한 인재를 조기에 육성하는 것에 있습니다. 영재교육원의 기본 방향은 영재교육 영역은 초등 수학과학, 초등 정보, 중등 수학과학 등 자연과학 분야에 중점을 두되 필요한 과목은 병행하여 교육하는 것입니다. 영재교육원의 수업 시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학기 중에 출석 수업은 초등과 중등 모두 70시간입니다. 지도교사와 1대 소수의 사사교육 프로그램은 초등은 18시간, 중등은 16시간입니다. 혁신 프로그램 8시간, 인문학 특강은 초등에선 4시간을 받게 됩니다. 행사활동, 입학식이나 수료식, 친교활동은 초등은 2시간, 중등은 8시간 해서 총 수업 시수는 102시간입니다. 영재교육원의 수업 일정입니다. 초등 영재는 3월 22일 입학식을 시작으로 12월 13일 수료식까지 매주 토요일 또는 8월 여름방학 때 체험학습 또는 특강, 그리고 지도교사와 함께 사사과정 프로그램을 받고 영재축전을 11월 16일입니다. 위 일정은 최대한 계획된 대로 진행이 되나 사정에 의해서 변경될 수 있습니다. 중등입니다. 중등도 3월 22일 입학식을 시작으로 12월 13일 수료식까지 매주 토요일 프로그램이 진행이 됩니다. 7월 22일부터 23일까지 2박 3일 체험학습이 있고 9월에 사사과정, 10월에 사사과정, 11월에 사사과정 이후 영재축전을 마지막으로 수업을 마무리합니다.
영재교육원의 수업 시간입니다. 8시 50분까지 등교를 해주시고 10분간 준비를 마무리하시고 7시, 9시에 시작이 되어 4교시 12시 10분에 마무리가 됩니다. 12시 10분부터 12시 10분까지 뒷정리를 하고 귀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등교와 귀가는 모두 학부모님께서 또는 보호자께서 학생을 책임하에 인솔해 주셔야 합니다. 영재교육원 수업 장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초등 수학과학은 신관초등학교 과학실 2동의 1층에 있습니다. 초등 정보는 공주 봉황초등학교 컴퓨터실과 무한상상실입니다. 중등 수학과학은 공주중학교 정보관입니다. 현장 체험학습 일정입니다. 초등은 8월 16일부터 17일 1박 2일 16시간, 중등은 7월 22일부터 24일 2박 3일 24시간입니다. 구체적인 일정과 장소가 결정이 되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사사캠프 일정입니다. 초등은 3월 23일 2시간과 12월 12일부터 11월 9일까지 5주 중 4주를 선택해서 매주 토요일마다 지도교사 선생님과 학생 간의 일정을 맞추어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게 되겠습니다. 중등은 9월 21일, 10월 12일, 26일, 11월 9일 총 4주간 매주 토요일 16시간 진행하겠습니다. 영재교육원 운영 규정입니다. 입학 자격 및 자퇴에 관한 사항입니다. 입학 자격은 영재교육이 실시되는 당해연도에 충청남도 공주시 지역 소재 초등학교 5, 6학년, 중학교 1, 2학년 학생으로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퇴는 학부모의 동의하에 자퇴를 희망하는 경우 소정의 양식, 자퇴서를 작성 제출하고 선정심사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교육원장이 자퇴를 허가할 수 있습니다. 출석 인정에 관한 사항입니다. 지진, 폭우, 폭설, 폭풍, 해일 등의 천재지변 또는 법정 감염병으로 출석을 하지 못하는 경우에 출석이 인정이 됩니다. 교육청이 주관, 주최하는 대회에 학교를 대표하여 경기 및 경연대회 참가, 학교 주최 현장학습, 특별활동으로 학교장의 허가를 받고 출석하지 못하는 경우에도 출석이 인정이 됩니다. 교육청이 주최 주관하는 대회가 아닌 경우에, 예를 들어 사기업에서 운영하는 대회인 경우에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경조사로 인하여 출석하지 못한 경우 또는 여학생 중 생리통이 극심해 출석이 어려운 학생으로 확인된 경우 월 1회에 한하여 출석으로 인정합니다. 기타 부득이한 사유로 교육원장의 허가를 받아 결석하는 경우에 출석을 인정하게 됩니다. 이수, 수료 및 진급에 관한 사항입니다. 각 학급의 교육과정 수료 인정은 출석 일수와 평가 결과를 고려하여 선정심사위원회 심의를 거쳐 교육원장이 결정합니다. 영재교육원 체험학습을 제외한 과정 102시간에 85% 이상 출석하여 활동했을 경우 학생이 이수한 것으로 판단합니다. 단, 출결에 관한 규정은 본 운영규정 제30조, 제31조에 따릅니다. 수료 대상 제외입니다. 16시간 이상 불참한 자, 성적이 극히 불량하여 이수과정의 수료를 인정할 수 없는 자는 수료 대상에서 제외하게 됩니다. 교육원의 재정은 도교육청 지원금, 자체 예산, 지자체 지원금으로 하며 교육원장은 필요시 소정의 수강료를 징수할 수 있습니다. 기타 사항입니다. 학생의 등하교는 학부모님 인솔이 원칙입니다. 질병, 공결, 기타 결석 시 각 반 팀장 교사 혹은 연락 담당 교사에게 사전에 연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학생의 주소나 전화번호가 변경되면 즉시 각 반별 팀장 교사에게 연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사항입니다. 영재교육원은 공주의 여러 학교에서 학생들이 모이는 관계로 각 학교로 공문으로 지원청에서 안내를 해도 학교 학생에게 안내가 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부모님과 학생들 간의 즉시 의사소통을 위해서 SNS 네이버 밴드를 개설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래의 방법을 참고하시어 네이버 밴드 모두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입 방법은 첫째, 영재교육원 담당 선생님께서 학부모 및 학생의 핸드폰을 전화번호를 취합하게 됩니다. 이때 개인정보 공개 동의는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합니다. 둘째, 문자로 밴드에 가입할 수 있는 주소를 보내드립니다. 여기까지는 영재교육원에서 진행을 하고요. 셋째, 스마트폰에 네이버 밴드 어플을 설치해 주시고, 넷째, 받으신 문자의 주소를 클릭하여 해당 밴드로 이동합니다.
다섯 번째, 가입 수락을 누르시면 밴드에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대화명은 학생은 땡땡초 성 이름, 학부모님께서는 땡땡초 학생명 아빠 또는 엄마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영재교육원의 담당 장학사님은 류미자 장학사님이십니다. 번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2019년도 반별 팀장 현황 및 연락처입니다. 초등수학과학 5학년 팀장은 공주중동초등학교 김현우 선생님이십니다. 초등수학과학 6학년 팀장님은 신관초등학교 김명진 선생님입니다. 초등정보 5학년 팀장은 덕암초등학교 하성엽 선생님, 초등정보 6학년 팀장은 의당초등학교 김규섭 선생님입니다. 중등수학과 팀장님은 봉황중학교 김동찬 선생님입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